이번 전시는 새마을운동 과거의 기록과 흔적을 통해 공동의 기억과 사실을 조명하고 세계 기록유산의 의미를 되새겨보고자 기획되었습니다. 새마을운동중앙회에서 소장하고 있는 새마을운동 기록물은 새마을운동 오십여 년의 발자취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. 새마을운동 기록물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주민들이 힘을 합쳐 마을의 발전을 이룬 성과로 인류의 소중한 자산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삼 년 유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. 대통령 연설문 원고뿐만 아니라 행정문서, 마을회의록, 성공사례, 편지, 기증서 등 나라의 발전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유일한 사례이며 수만 건의 자료가 수집되고 정리되어 중요한 사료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또한 이번 전시는 기록유산 및 새마을운동의 변화된 패러다임을 환경의 소중함과 탄소 중립 실천으로 담아낸 현대미술 작품을 함께 선보입니다. 새마을운동의 패러다임은 계속해서 변화되는데요. 생존과 번영의 측면에 강했던 과거에서 나아가 더 나은 환경과 자연을 보존하면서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 지속가능한 지구와 미래 세대, 그리고 세계 공동 번영을 위해 새마을운동은 현재와 미래 세대 모두에게 유효합니다.